치카치카 올바르게 이를 닦아요.
공주는 튼튼한 이빨을 가지고 있었어요. 하지만 이빨에 좋지 않은 음식을 먹고 양치질을 안 했더니 충치가 생겼어요. 그리고 이빨이 너무 아파오기 시작했어요. 우리의 이는 항상 세균에 노출되어 있기 때문에 관리를 잘 해주어야 돼요. 그렇지 않으면 입에서 냄새도 나고 이가 누래지면서 충치가 생기거든요. 어떻게 하면 치아를 건강하게 잘 유지할 수 있을까요? 우선 양치질을 잘해야 돼요. 양치질을 할 때는 칫솔을 위아래로 움직이면서 음식물이 끼기 쉬운 잇몸과 이빨 사이를 신경 써서 닦아야 해요. 잇몸과 혀를 꼼꼼하게 닦아주는 것은 입냄새와 충치를 예방하는 좋은 방법입니다.
하루 3번 밥 먹고 3분 안에 3분 동안 이를 닦아주는 양치질 333. 친구들, 잊으면 안 돼.
과자나 사탕, 아이스크림, 탄산음료와 같은 음식은 이에 안 좋다는 걸 다들 알지? 그러면 이에 좋은 음식은 어떤 것이 있을까요? 김치, 딸기, 바나나, 시금치, 우유, 그리고 야채들과 같은 음식은 이에 좋은 음식들이에요. 이렇게 치아를 잘 관리해주면 건강한 치아뿐 아니라 자신 있는 웃음을 가질 수 있어요.